이거를 바르고 아침에 바르고 밥을 두 끼를 먹고 퇴근을 해도 남아있어요. 이게 진짜 오래가.
맞아. 메이블린 지속력.
요즘에 또 유행하는 약간 이렇게 얇은 저팔계지만 그렇게 또 많이
힙한 저팔계. 안녕하세요. 햄이랑 즐거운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호기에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되게 해보고 싶어 했던 What's in my bag 가져왔습니다.
네.
일단 호연이 거 먼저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이제 저의 가방인데 저는 평소에는 되게 조그만 가방 들고 다녀요. 별로 많이 안 들고 다니는데 오늘은 뭐 어디를 약간 멀리 간다는 가정하에 가짜는 아니고 여기 <laughs> 늘 들고 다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이거 먼저 보여주세요. 얘네들 뭐죠?
얘네는 제가 너무 귀엽다고 생각하는 요거는 이제 하와이 사는 제 친구가 선물해준 너무 귀여운 키링이고요. 하와이에서만 살 수 있는 헬로키티라고 들었는데 그다음에 요거는 얼반 아웃피터스에서 산 <laughs> 가볍고 이것저것 다 들어가는 그런 가방이에요.
맞아요. 저도 저거 되게 갖고 싶어 했어요. 뭔가?
이 가방도 얼반 아웃피터스에서 샀습니다.
색깔이 진짜 예뻐. 그래서 어느 아웃핏에나 해도 좀 귀여운 되게 소녀소녀한.
이런데 이렇게 들고 나갈 수 있는 안에는 덩어리.
네. 물병.
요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스베가스에서 산 <laughs> 스타벅스에서 산 물컵이에요. 일을 출근할 때 들고 다니는
이것도 라스베가스에서만 살 수 있어?
뭐 그렇지 않을까? 이게 아마 그 시티컵처럼 라스베가스 스타벅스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컵인 것 같고요.
우리 예전 맵친소를 보면 호연이가 이주하고 싶은, 이사하고 싶은 그,
내 사랑 라스베가스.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저의 랩탑. 저는 맥북을 갖고 있는데 그 슬리브라고 하죠. 저의 고양이 obsession이 들어가 있는.
너무 귀여워. 저도 이 배구 진짜 팬이에요. 잘 보호가 되는 느낌이야.
제가 많이 떨어뜨리는 편이거든요, 물건을. 근데 잘 보호해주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푹신푹신하고.
이런 거 갖고 다니면 기분 좋잖아.
맞아. 그다음에 요거는
이거 지금 일부러 넣은 거야?
근데 이거 진짜로 잘 갖고 다녀.
아,
우리 여기 햄 언니가 저한테 선물해준 이거를 직접 그려준 거예요. 우리 강아지 짱구 얼굴이 들어가 있는데,
맞아. 되게 오래됐다. 나 진짜 오랜만에 봐. 너무 감동이다.
제가 진짜 제일 아끼는 파우치예요. 이거는 언니의 정성이 들어간 거기도 하고.
제가 그림에 항상 심취해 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그렸던. 얘는 뭐가 들어있어?
이 안에는 이제 간단하게 요런 안약.
아니야?
이게 뭐냐면 이게 눈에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laughs> 들었는데 눈이 충혈돼 있을 때 이걸 넣으면 눈 알이 하얘져요.
지금 살짝 피곤한 상태예요.
금방 하얘져. 하얘져.
근데 개운하다. 화한. 제 것도 약간, 네.
조금, 조금.
보여드릴게요. 혹시 이런 거 관심 있는.
그다음에 요거는 요즘에 조금 유행하는 Summer Friday 립밤이에요. 그래서 색깔은 별로 없고 그냥 요런.
오, 나 이거 에뛰드 거 진짜 비슷한 느낌 거 있어. 딱 요런 패키징 돼 있는 거네.
아, 그래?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필수죠. 입술 관련된 거. 또 뭐 있어?
제품이고, 그다음에 <laughs> 저의 필수.
치실. 이거 되게 좋다. 나도 이런 거 좀 갖고 다녀야겠다.
그다음에 이건 저의 비상용 향수 조말론.
향수.
일 끝나고 누구랑 약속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 좀 뿌리고, 왜냐면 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기 때문에.
다시 refreshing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런 거를 갖고 다니고 있고,
좀 미니어처들만 들어있는 그런 애구나.
에어팟
뚜껑은 어딨나요? 걔가 원래 뚜껑이 있는 거 아닌가요?
뚜껑은 <laughs> 사라졌어요. 이렇게 열 때 고정이 안 되더라고. 아마존에서 샀는데
아, 네가 열고 얘를 또 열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어.
원래 스티커가 같이 도착을 했었는데 다 떨어지고 여기 런던 하나가 남았습니다. 이런
항상 우리 가방에 필요한 아이들이죠.
가장 필요한
이거 뭐?
다 말라 들어가는 저의 핸드크림인데 이 넌픽션.
이거 뭐야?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요즘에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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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풀어주려고 괄사라고 하나?
이거 진짜 좋아. 맞아, 맞아. 약간 괄사 빛 이런, 지압빛.
괄사빗? 이걸로 빗어보진 않았는데,
여기 관자놀이인데 살짝 위에 있는 데 있거든요? 너 해봐, 여기. 여기야?
아, 여기.
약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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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오오.
이거 두피 건강에도 되게 좋대요. 이 머리에도 근육이 뭉치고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두피 같은데. 이건 어디서 샀어?
이것도 아마존.
나도 아마존.
마지막으로 요거는 제가 평소에 갖고 다닐 때 진짜 요런 미니 사이즈 가방을 들고 다니는데, 여기서도 이게 아까 말했던 그 무신사 그런 게 있고, 요거는 앞선 영상에서는 시간 관계상 편집했지만 여기 우리 햄언니가 저한테 선물해준 너무 귀여운 참 이렇게 같이 들고 다녀요.
아, 거기다 달았어? 아. 나도 이 가방 되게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가방. 이거 뭐죠? 그 롱샴.
롱샴. 원래 메이크업 파우치인가 뭐 그런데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맞아. 끈은 살까 말까 고민하더니 아직 안 샀어?
끈은 아직 사지 않았어.
끈은 회사에서 나오진 않아요. 롱샴에서 나오진 않고 사제로 많이 해서 이거를 크로스로 쓰는 게 많이 유행을 하더라고요.
<laughs> 또 아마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첫 번째는 저의 지갑.
지갑.
요거는 남자 지갑인데 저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고 얇은 게 좋아가지고 이거는 이제 자랑하고 싶은 부분. 사진이 보이나? 되게 못생기게 나오네? 너무 잘 나와가지고 <laughs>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저의 여기서는 이렇게 사진관에서 자기 사진 못 들고 가요.
<laughs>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예.
그냥 여기서 그냥 바로 찍어주거든요.
가면 찍는 거야.
그래가지고 범죄자처럼 나오는 경우가 조금.
저는 그때 다시 찍어주세요. 뭐 이거 뭐 이런 막 얘기 못 해요. 그냥 거기 되게 보통 화난 사람들이 앉아 있어요.
그냥 네.
화가 성이 많이 나 있어 맨날.
그다음에 저의 필수템인 요 레이밴 써볼까?
선글라스. 네.
요즘에 또 유행하는 약간 이렇게 얇은 저팔계지만 그렇게 또 많이 저의 정말 수많은 립 제품들 그러면 4개를 갖고 다니는데 얘네는
힙한 저팔계. 딱 취향이 보이네. 한번 네 개 한번 몰아서 보여줘. 다 같은 색깔 아닌가요?
다 진짜 같은 색깔이 plumper? Plumper? 뭐라 그러지?
Plumper.
Plumper. 그래서 얘는 색깔이 거의 없는 편이고 뭐라 그러냐, 말린 장미?
죽은 장미. <laughs> 어두운.
약간 브라운 계열을 좀 선호하시죠?
지금 바른 건데 나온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좀 뺄까? <laughs> 그냥 메이블린? 얘도 메이블린.
이거 메이블린이야?
근데 이거를 바르고 아침에 바르고 밥을 두 끼를 먹고 퇴근을 해도 남아있어요. 이게 진짜 오래가.
맞아. 메이블린 지속력
얘는 립 오일인데 얘도 그냥 드럭스토어에서 살 수 있는 엘프. 이 조그만 가방 안에 립 제품을 4개나 들고 다닙니다. 네, 이거는 이제 여기 미국에서는 아직까지 그렇게 세련된 <laughs> 키 코드를 쓰는 데가 없는 곳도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 집은 아직도 키를 쓰는데 이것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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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쓰는 사람 진짜 많다.
저희 사랑 라스베가스에서 산 <laughs> 키링입니다. 또 딴 건 없어. 아, 여기 하나 이게 더 있네요. 민트. 이거는 트레이더 조스에서 산 얼그레이 맛이 나는 민트예요. 나는 얼그레이 티를 좋아하거든.
오! 괜찮다.
응, 맛있지?
어디서 샀다고?
트레이더 조스. 차이 티. 아, 얼그레이가 아니고 차이네요.
어쩐지 약간 뭐, 제가 차이티 진짜 좋아하거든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laughs> 맛있었나 봐. 얼그레이라고 귀로는 입력을 했는데
여기까지가 끝이네요.
되게 실용적인 그런 가방이다.
물론 쓰레기 같은 거 다 정리를 하긴 했는데.
아, 나 지금 떨리는데. 나 너무 리얼인데. <laughs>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